어, 뭐야. 뭐야. 아이씨, 뭐야, 누구야. 누구야? 어, 뭐야. 여보, 밤에도 잘 나오네. 이제 들어와.
그래, 알았어. 이거 바로 ezviz 씨비 투 스마트홈 배터리 카메라입니다. 복잡한 선 때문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기가 어려운 곳, 현관문 비디오폰으로 잘 보이지 않은 사각지대. 이제는 무선으로 쉽게, 아주 쉽게, 간편하게 원하는 각도로 설치가 가능해요. 집안의 상황은 멀리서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과자 그만 먹어.
날 감시하려고 했지. 날 감시하려고 했지. 긴 휴가철에도 안심. 애들이 잘 놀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서 안심. 애완동물 키우신다면 더 좋고요. 누군가가 훔쳐가더라도 녹화가 되어 안심. 게다가 계정 연결이 되어 있어 안심. 충전식 배터리로 최대 오십 일까지 사용 가능하니 든든하죠. 제품 구매 링크는 여기, 바로 여기 구매할 수 있고요. 집에 아니더라도 사무실, 농막 등등 씨씨티비를 설치하기 번거로운 데가 있으면 아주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니 이번 계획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잘 되나? 어, 잘 돼.
여보, 준비됐어? 가자.
알았어.
설치했어?
아, 설치됐어.
오케이.
응. 아, 드디어 여름 휴가다. 여름에 휴가 가는 게 좋긴 하지만 진짜 가기 싫을 때가 있어.
언제?
이렇게 많이 막힐 때.
아, 아까까지는 진짜 엄청 막혔지. 이제 좀 안 막히네. 모로코에서도 휴가 갈 때 차 이렇게 많아? 고속도로에?
어, 참 많지? 명절이었어.
응.
근데 진짜 너무 막혔어. 짧은 거리인데 오래 걸려.
어,
그때 모로코 있었을 때 그때 명절이었는데 한국에서 주말마다 그런 모습이다.
어.
<laughs>
아, 한국 와서 도로 특징 느낀 거 있어?
막혀, 일단. 항상 막혀. <laughs> 주말 이거 무조건 막히고 <gasps> 명절 때 진짜 장난 아니고.
그거 말고 특이한 거 있잖아.
특이한 거?
모로코랑 좀 다른 거.
음, 다른 거 뭐가 있어?
터널.
아, 천원 너무 많아.
그지?
진짜. 어, 천원 많고, 또는 그, 뭐라고 해야 돼?
아,
그 유급 내는 거.
아, 톨게이트?
그거도 많고, 톨게이트 많고, 휴게소 많아.
아, 휴게소?
음, 휴게소 원래 모로코에서 그런 건 없었거든.
어,
요즘은 이제야 좀 생기기 시작했고, 근데 휴게소는 뭐 삼성카드, 현대카드, 이런 거, 체크카드 같은 거 있어야 그 휴게소 들어갈 수 있어.
아, 아, 아.
왜냐면 그 휴게소 만들 회사 카드야.
어. 아, 그럼 그런 거 없으면 휴게소 못 들어가?
음,
근데 왜 굳이 카드 있는 사람만 들어가게 해놨지?
원래 주유소였는데 그 주유소 회사는 그 큰 휴게소 만들었어.
응, 응.
그래서 그 주유소 카드 있어야 휴게소로 들어갈 수 있어.
아까 코스트코 같네, 약간.
어, 맞아, 맞아. 뭐 현대카드 이런 것처럼.
현금은 결제가 안 돼?
어, 현금 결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다 카드고, 게다가 미친 듯이 너무 비싸.
어. 아,
공항보다 더 비싸고.
아. 그 이번에 저기 모로코 갔을 때 갔던 휴게소가 그런 휴게소야?
그, 그, 그거 맞아. 내가 갔던데.
아,
근데 한국 여름 좋은 점 하나 더 있어.
뭐.
이렇게 갈 때 다 초록색이야.
어.
이거 진짜 말하도 말하도 계속 말하고 싶다.
아니, 얼마나 초록색이 없길래 그러지?
왜냐면 비가 안 와, 여름 때. 너무 덥고. 그래서 나무 잎이 다 떨어져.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뭔가 예쁜 풍경 이런 거 볼 수 없어.
어. 근데 내가 인터넷에 저기 모로코 여름 쳐봐도 이렇게 막 산 나오는 사진은 많이 없었어. 이런 푸른색.
어, 아니야. 그 산, 원래 산 있는데, 아, 눈 오는데, 거기서 가면 초록색이야.
어.
맞아.
아, 원래 겨울에 눈이 오는 지역은?
네네. 왜냐면 거기서 눈 계속 오고, 거기서 가면 추워.
어,
별로 이렇게 너무 덥지도 않아.
어, 어,
근데 다른 지역들 그렇지 않아.
아,
그래서 여름에 거기서 가면 한국만큼 그렇지도 않았지만, 다른 데보다 좀 나. 나. 그래서 모로코에서 여름하면 떠올리는 것들 바다하고 수박이야.
어, 어. 바다하고 수박?
어.
아,
사람들 다들 바다로 놀러 가고 수박 많이 먹는 거야.
어.
왜? 수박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모로코 수박 먹고 싶다. 차들 다 휴게소로 오는 거야.
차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우리 내릴 수 있을까? 그 <gasps> 뭐야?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지?
어. 오빠 자리 만들어줄까?
어떻게 만들어?
전화해서 차 빼달라고 하면 되지. <laughs>
와, 진짜 더운데? 지금 몇 도야? 삼십삼 도라고 나와?
삼십이 나오는데?
삼십이?
어.
이게 삼십이 아닌데?
나 녹았어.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진짜 오랜만이네.
난 처음이야. 근데 그거 알아? 이 감자 나도 처음인데.
아, 알감도 처음 먹어봐?
응. 맛있네. 자기만의 매력이 있어. 근데 얘는 뭐 샀어?
응?
날 죽이려고? 시원해.
와, 하늘이 진짜 이쁘게 나와.
왠 줄 알아?
왜?
네.
식혜는 어때?
편의점 식혜랑 무슨 차이야? 똑같은데 맛이.
예, 엄마 손맛 식혜래.
그러니까 식혜 원래 엄마 손맛 아니라 할머니 손맛이야.
<laughs>
다음에 할머니 손맛 사봐. 아니 가서 차에서 먹으면 안 돼?
어?
나 진짜 다 녹았어.
<laughs> 알았어, 가자 일단.
와, 진짜 이제야 살 것 같다. 후! 한국 여름 진짜 장난 아니네. 아니 근데 나 진짜 사하라에 있는 나라로 왔잖아.
어.
근데 진짜 이 정도 아니었어.
어.
아, 다 좋다. 응.
어, 안에 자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근데 감자 한 번 유튜브 보니까 휴게소 감자 뭔가 거기서 올리고당 이런 거 다 돌아가는 거야.
응.
그래서 나는 달달하는 줄 알았어. 근데 달달하지 않네.
응.
짭짤하네. 진짜 완전 얼음이네.
진짜 마운틴 리버네.
오, 오. 봐.
왜?
시신 있었어.
시신 있다고?
어, 거기 거기.
어디?
시신. 거기다가 해놨어.
저기 여보, 빨리 가자.
가자. 뭔지 알아?
뭐?
이거. 이거 뭔지 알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거 계곡 패션이야. 보안 패션도 있고 이거 계곡 패션이야. 가자.
최고야.
뭐가 최고?
최고. 펑. 알라후 아크바르.
아, 아 덥다.
테러 하지 마. 테러 하면 안 돼. 어?
뒤질래.
야, 매미 소리 봐. 와, 매미 소리 봐.
응.
걱정 마.
어, 나 진짜 지금 이렇게 모자 이런 거 해보니까 히잡 쓰는 것 같다. 나는 외국 여자. 외국에서 왔다. 여기 돼지 없어?
어?
멧돼지?
멧돼지?
응.
왜? 멧돼지 잡아먹게?
<laughs> 아니, 멧돼지나 잡아먹을까봐.
의자 안 갖고 왔다, 이거.
의자 집에 있어. 아, 아니, 차?
차에. 어.
그럼 빨리 갔다 와.
어.
나 여기 무서워. 누가 난 납치할까봐.
어, 기다려.
나는 버림 당한 여자입니다. 저희 남편 여기 이런 데에서 저를 버리고 갔습니다.
아, 근데 진짜 날씨 너무 덥네. 아우, 빨리 가고 싶다. 오고 있었을 때 저 멀리 봤잖아. 뭔가 이상한 인물 같지도 않았어?
그 차도에서 옥수수 파는 사람인 줄 알았어.
뭐라고?
뻥튀기 파는 사람, 도로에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그럼 앞으로 이렇게 입고 다닐게. 월요일에 출근하면 회사에서 난 못 알아, 못 알아할까, 못 알아볼까 봐.
아, 어, 여기 구명조끼 무료 빌려준다.
어,
어.
그러네. 어, 여기 좋네. 여기 너무 깊지도 않아? 아, 시원하다. 자기 커피라도 챙겨왔을걸.
아, 괜찮아.
어, 여기 생선, 아, 생선. 물고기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그거 알았으면 물고기 잡는 거 가지고 왔을걸.
내일 오면 되지, 또.
그래?
어.
물고기 잡읍시다. 아, 운동이 차가워져. 빨리 빨리 놀고 가자.
어.
곧 거기 올 거야. 구급차 올 거야.
왜?
정신병자 이렇게 돌아다니게. <laughs> 신고 받고 오게. 와, 여기 사람 없어서 좋아. 여기서 앉을까?
어. 여기.
의자 가지고 올게.
아, 의자 갖고 올래?
응. 시원해.
엄청 시원해.
와, 와.
좋아?
어, 좋아. 근데 제일 좋은 거 사람들 없, 없어서.
아, 그지?
어.
일부러 한적한 데를 찾았잖아.
와.
어?
응. 진짜 시원하네. 좋아.
모로코에도 이렇게 계곡 많아?
계곡 별로 많지도 않아.
아, 그러면 대부분 바다구나. 원래 바다 하면은 양양, 속초 이쪽이 좋은데 너무 사람이 많다 그래서 딴 데를 찾아봤지.
어, 그치. 응. 아, 여기 자고 싶다. 아,
튜브 타봐, 여기서 한번 시험 삼아.
어, 들어가야 돼.
어, 갖고 와봐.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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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생선이야?
아!
물고기야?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같은데?
죽는 거야.
살았다고?
어, 죽었어.
어, 죽은 거잖아. 이게 뭐지?
죽었어, 어떡해.
무슨 물고기지? 어, 눈이, 눈이, 눈이 갔네.
응, 응. 엄청 예뻐, 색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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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밑에 뭔가 있어.
아, 여기 그거에 다녀. 게, 게. Crab. 게.
장난쳐?
아니, 진짜 게. 요만한 거. 큰 거 말고. 강에 사는 요만한 거.
장난치는 거지.
참게라고. 아니야, 진짜 게. 그 느낌 아니었어? 누가 이렇게 딱 꼬집는 거?
그거 맞긴 하는데, 걔 여기 어디 있어?
어. 어? 게? 게 어딨냐고? 시장에. 왜, 왜, 여기 없어, 게. 왜? 없어.
근데 나는 이렇게 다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
어,
이렇게 앉으면서 가만히 있어.
어.
난 수박 같다.
아, 그 계곡에다 수박?
음.
어, 모로코에서 이렇게 바다에 넣어놓는다고 수박을?
아니?
그냥 개.
태국에다가 그 칸 이런 데에다가 거기서 놓고.
아, 모로코도 똑같아?
응, 똑같아.
수박을? 근데,
그리고 음료 이런 거 다 거기서 놓고.
근데 수박 넣어놓으면 안 좋대.
근데 거기서 또 시원해. 왜?
그 세균. 더 시원한 건 맞는데 한국도 그렇게 하는데 별로 안 좋다는 얘기도 있어.
응. 어차피 한 번에 죽잖아. 수박 그렇게 먹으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 오빠.
아,
오줌 맛도 있고, <laughs> 똥 맛도 있고.
저기 깊은데 가고 싶지 않아?
가?
갈까?
오빠가. 그럼 오빠 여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여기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
어,
그리고 고기 칸 있고 깊고
어. 여기 진짜 사람 없지.
보험 가입했지.
근데 오늘 진짜 안 탈라고 중무장을 했다, 중무장을 했어요.
나?
어,
나는 빨리 타는 편이고 햇빛 너무 세고 월요일에 가면 회사에서 너 누구야?
어, 어.
나가. <laughs> 근데 진짜 요즘 단 한국인들 너무 많아. 나보다 더 까만 한국인들 만나게 됐어.
아진이도 그냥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좀 까만, 까만 편인 한국 사람이랑 비슷하지. 그래?
얘네들 나보다 더 까맣다고.
모로코에서도 하얀 사람이 더 인기가 많아?
뭐 그런 거 별로 많이 없어, 모로코에서.
그런 거 없어?
아, 나 한국에 오기 전에 하얀 피부, 코가 높고 눈이 크고 진짜 그런 것만 갖고 있으면 너무 이쁘다고라는 생각 몰- 몰랐어.
어. 그럼 모로코에서는 뭐가 이쁘다 그래?
그런 거 없어. 그냥 뭐 얼굴 제대로 뭐 다 맞, 맞으면 그냥 예쁘고 다 안 맞으면 못생기고 이거지.
어. 예를 들어서 막 한국에서 막 옛날에 뭐 전지현, 김태희 이런 연예인들 없어?
음, 별로 많이 없어, 모로코에서 그런 거.
아,
그래서 그런 거 기준도 진짜 한국에 오기 전에 사람들이 누군가가 이렇게 기준으로 잡히는 거 몰랐어.
어. 그-
근데 한국 보니까 뭐 김태희, 뭐 눈이 크면 예쁘다, 코 높으면 예쁘다, 뭐 이런 거?
남자도 그게 없어? 남자 뭐 지금은 차은우 잘생겼다 그러잖아.
그런 건 없어. 어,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진짜 사람 이렇게 잡, 기준으로 이 사람 잘생겼다, 이 사람하고 닮으면 잘생겼다, 이, 이 사람하고 닮으면 진짜 없어.
없어? 근데 그런 게 없을 수가 있나? 신기하다. 인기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제일 인기 많은 뭐 모로코 여배우 이쁘 이뻐서 제일 인기 많은.
티비에서 나오는 사람들 그냥 일반인들이야. 뭔가 이렇게 겁나 예쁜 사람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왜 그래? 뭐 있어?
계속 소리 터지는 거야.
북한 때문에 그래?
아니야. 아, 아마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뭐
그 훈련? 내일 때문에?
오늘 광복절이잖아.
아,
내일이 아니고. 한국 사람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되려고?
그러네.
왜 헷갈려 날짜를?
그러네.
<laughs>
왠지 키가 아직 안 나온 이유가 있었네.
여기 내려오는 데가 없나 봐. 차박하는 사람도 없네.
어, 그러네.
어. 괜찮네. 계곡 있고 바로 강 있고.
아!
원하던 거야?
아, 안녕. 간다. 안녕.
잡아봐. 내가 줄 묶어놓을게.
안녕. 이따 봐. 오빠 진짜 간다?
어.
진짜 빨리 가는 거야?
어.
<laughs> 오빠.
쭉쭉 가. 쭉쭉 가.
오빠.
쭉쭉 가.
안 돼.
강에 들어가면 일일구 불러줄게.
오빠가 아이 키우는 거야? 가, 가, 가.
어.
가, 가, 가.
내가 끌어줄게.
아! 재밌어. 재밌어. 갈게. 응.
재밌어?
재밌어.
한국 좋아?
응, 좋아.
이게 똑바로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거기 있었나?
콧구멍밖에 안 보이겠다. 졸리다. 아진이 졸리다.
아, 너무 시원해서.
아진이 마무리하고 한숨 자. 오늘 마무리해. 놀아 이제 한숨 자면서.
아, 일단 저 센, 어, 어, 물고기도 잡고 싶었는데 지금 없어서 내일 하고.
어. 어. 내일 해, 내일. 어차피 내일, 내일 모레까지 있잖아.
오케이.
어.
아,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리고 다들 여름 휴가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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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다 갔다, 갔다 오셨을걸?
이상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까지 아진이었습니다.